제가 아까 전부터 계속 참고 있었던 질문이 하나가 있었는데요.
네.
혹시나 이렇게 만약에 대회가 이번에 엘크루 프로 셀러브리티 대회가 취소가 됐잖아요.
<clears throat> 예. 네, 예,
네, 근데 사실 그렇게 되면 상금이 한 7억가량 줄었단 말이에요.
예. 예.
그거를 어떻게 보상을 해주나요? 아니면 사실 저는 네, 억울한데요.
선수들이 보상을 받을 방법은 없고요. <laughs>
7억이 우리 선수들한테 더 갈 수 있는데 사실 속상해요.
사실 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좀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려서 좀 안 됐지만 엘크루 대회를 주최하려고 했던 그 주최사 관계자 여러분들께서는 좀 반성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규정상 5억이 넘는 돈을 이제 위약금으로 내야 돼요. 예.
진짜요? 아, 원래 그러면 그게 안 되면 돈을 또 이제 주최를 하기로 했던 주최사에서 내는 거군요.
그러니까 네. 그렇습니다.
헉, 와, 몰랐어요.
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상금이 7억짜리 대회면은요, 주최사에서 14억 정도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러니까 대회 운영에 들어가는 비용이나 뭐 상금이나 다 합쳐가지고 총 상금이 7억이다 그러면 이제 대회 운영까지 다 포함하면 다 주최사에서 부담하는 비용이 한 14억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, 그렇습니다.
한 2배 정도.
근데 어쨌든 KLPGA 투어와의 계약을 통해서 이제 대회를 주최하기로 했는데 못했다. 그럼 거기에 이제 따르는 위약금이 있어요. 그 퍼센테이지가 있는데 그 퍼센테이지를 따졌을 때 이제 5억 2천만 원 정도의 이제 위약금을 대회 주최사인 대우조선해양건설에서 이제 위약금을 내야 되는데, 위약금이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선수들은 추석 연휴를 반납하고 대회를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, 준비하려면 뭐 해야겠어요?
네. 그럼요.
숙소도 예약해야 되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
정말 많이들 당황했을 것 같아요.
예.
미리들 다 준비하셨을 텐데.
선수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. 120명이 넘는 선수들이 준비를 했던 거예요. 그러면 그 선수들이 추석을 반납하고 대회를 나가겠다고 했을 때는 어떤 결심이었겠어요?
네.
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은 상금은 상금대로 못 받고, 숙소 예약은 또 숙소대로 <laughs> 취소되고, 또 본인들 대회 준비에 맞춰가지고 또 여러 가지 체력적인 준비도 여러 가지 했을 건데 그것도 또 망쳤고, 이걸 누가 책임질 거예요? 갤러리들은 또 갤러리들대로 아, 추석 연휴 때 그러면 잠깐 성묘하고 와가지고 대회 보러 가야 되겠다라고 준비하고, 그 얼마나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 기대를 다 무너뜨리신 거예요. 반성하십시오. 이 대회 준비하신 분들. 웃기는 게 또 뭐냐면요, 그 이번에 인천에 있는 오렌지 듄스라는 골프장에서 대회를 하기로 했어요.
네. 네, 맞아요.
네. 대회 일주일 전에 계약을 했다는 거예요. 임대 계약을.
에? 그럴 수가 있나요?
그러니까 저도 이해가 안 돼서 통화를 해봤어요.
아니,
일주일 전에 계약을 하는 게 말이 되냐.
근데 이미 다 공고가 난 상태였잖아요. 한참 전부터. 근데 계약을 그때서야 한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.
그러니까 뭐 대회장에서 준비가 잘 안 됐고 뭐 여러 가지 요구사항들이 있고 해가지고 뭐 갑질, 골프장에서 갑질을 해가지고 뭐 계약이 늦어졌다고 이제 항변을 하는데, 생각해 보세요.
음,
프로암도 있죠. 공식 연습도 있죠.
네.
근데 이런 거를 다 감안했을 때 골프장이랑 일주일 전에 계약을 한다? <laughs> 이건 제가 보기에는 자격이 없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그 대회 주최사인 대우조선해양건설 회장님이 김용빈 회장님이신데, 이거는 반성하셔야 됩니다.
음,
뭐 어떤 변명으로도 변명이 안 돼요. 그리고 나중에 대회가 취소됐다고 KLPGA에서 보도자료가 왔는데 나중에 거기 회사에서 주최사에서 또 다시 보도자료가 왔어요.
네. 음,
취소가 아니라 연기다.
음.
연기란 얘기는 뭐예요? 올해 안에 어떻게 스케줄을 잡아서 하겠다 그랬는데 없잖아요.
빈 스케줄이 없잖아요.
11월 이후에 하겠다고 그랬는데 선수들이 11월에 어떻게 합니까?
몸 다쳐요. 안 돼요.
생각해 보세요. 11월에 그 대회 끝나고 나면은요, 시드전 가야 되잖아요. 시드전 가야 될 선수 시드전 가야 되고 여러 가지 또 일정이 있단 말이에요.
네, 네.
그리고 나서 뭐 KLPGA하고 지금 협의하고 있다고 보도자료가 왔어요. 거짓말이죠. 팬들을 두 번 우롱한 거예요.
음.
이딴 짓을 하시면 안 돼요, 기본적으로. 그러니까 대회를 주최하시기로 하셨으면 거기에 대해서 위약금 물어준다고 끝날 것 같아요? 그게 아니에요. 기업 이미지에 얼마나 타격이 있겠어요. 물론 엘크루라는 아파트를 광고하시기 위해서 노이즈 마케팅이라도 필요하셨다면 목표 달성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, 이거는 프로 농구단도 지금 운영하고 계시고 프로 축구단 만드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근데 이거 다 지금 공수표를 좀 날리고 계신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. 그러니까 책임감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조금은 마라맛 이야기였는데 제가 질문을 민망하네요. 아무튼 뭐 그렇지만 제가 굉장히 궁금했어요. 왜냐하면 그렇게 하다 보면 상금이 줄어들고 우리 선수들은 또 그런 거 하나에 굉장히 소중하잖아요.
그럼요. 지금 뭐 상금을 뭐 5억씩 6억씩 받아가는 선수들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1, 2천만 원이 지금 새로운 선수들이 있어요. 그런 선수들 생각하면 뭐 어떻게 이런 짓을 합니까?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짓이고 반성하십시오.
네, 어쨌든 궁금증이 풀렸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죄송합니다.
네.
심각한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쨌든 반성하셔야 돼요.
아, 네, 그러니까요.
예.